안녕하세요. 아이템 6 불필요한 객체 생성을 피하라 발표를 맡은 이창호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문자열 instance입니다. 아래 코드와 같이 string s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new string을 통해서 instance를 계속 새로 만듭니다. 한 개를 만든 건 문제없지만 여러 개를 만든다면 성능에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문자열 literal 방식을 사용합니다. 코드와 같이 string s는 instance를 만드는 대신 하나의 string instance를 사용합니다. 이 방법은 string constant pool이란 영역에 저장된 instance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위와 같은 방법을 문자열 literal 생성 방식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정적 factory method입니다. 첫 번째 코드는 문자열을 매개 변수로 받고 boolean을 반환하는 method입니다. 반환값에 쓰이는 string.matches라는 method가 성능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string.matches의 내부에 있는 패턴이란 instance는 한번 쓰고 버려져 곧바로 garbage collection 대상이 됩니다. 이러한 불필요한 객체 생성을 막기 위해 두 번째 코드와 같이 패턴 instance를 생성하여 재사용하는 정적 factory method 방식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autoboxing입니다. 코드를 보시면 기본 타입 long 값을 boxing된 기본 타입인 long에 저장합니다. 여기서 autoboxing이 사용됩니다. 기본 타입을 boxing된 기본 타입에 저장하려 하면 자동으로 새로운 instance를 생성하여 저장합니다. 코드와 같이 불필요한 boxing된 기본 타입 long instance가 생성됩니다. 의도치 않은 autoboxing을 피하려면 sum 변수의 타입을 기본 타입 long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